네, 추억의 저편입니다. 네, 오늘 토요일이라서 역시 <laughs> 열 시에 마치고 일찍 집으로 왔습니다. 네, 집으로 와서 어, 집사람하고 어, 대충 저 처마 아래에 있는 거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네, 여기, 여기 상벚꽃이거든요. 네, 요 상벚꽃 아래에 있는 요 역시 수선화입니다. 수선화고 저쪽에 수도가 옆에, 네, 우물가 목련나무 아래에 저기는 튤립입니다. 야, 야들 까리어 놓은 요것을 비득한 이제 마르거든요. 지금 굉장히 건조한 날씨 아닙니까? 그래서 물을 흠뻑 주려고 그럽니다. 이제 물을 주고 나면은 아마 무럭무럭 야들이 잘 커서 아마 한 달 사월 초 같으면은 꽃을 서서히 피우고, 네, 예쁘게, 네, 저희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이 삼월 사일이니까 내일 모레 월요일 날이 경칩이네요. 뭐 땅속에 있는 개구리도 뭐 튀어나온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꽃샘추위도 얼추 간 것 아닌가 싶은데 모르죠. 하도 이상 기온이기 때문에 네, 꽃샘추위도 한두 번 올 거라고 보고 봄을 맞이해서 서서히 마음마저 바쁘네요. <laughs> 야들이 이제 크다 보면은 또 다른 여러 이 나무들하고 양귀비, 네, 야들도 꽃을 또 터뜨릴 거 아닙니까? 장미 역시, 네, 함께 생동감 있게, 네, 야들하고 열심히 한번 봄맞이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물부터 흠뻑 주려고 그럽니다. 예, 지금 굉장히 지금 건조한 날씨입니다. 여러분, 예, 산불 조심해, 조심하십시오. <laughs> 이 창가가 우리 왕자님 창가입니다. <laughs> 노총각 싱글입니다. 아직. 여러분, 네, 그런 공주님 있으면 한번 모셔가십시오. 네. 요즘 애들 말 안 듣네요. <laughs> 혼자 사는 게 좋다는 것 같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찢고 뽑고 사는 것도 좋지만은, 네, 혼자서 조용히 사는 것도 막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 어, 뭐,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그지요? 남들한테 간섭 안 받고. 나는 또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 <laughs> 우리 할머니 <laughs> 들어보면 여태까지 살아줬더만은 무슨 딴소리 하나 가겠다, 그죠? <laughs> 여기가 <laughs> 우물가, 네, 목련나무 아래 튤립이거든요. 제가 우물가, 우물가 이래 하는데, 살다 보면은 우물가가 아니고 수도가지요. 그런데 수도가를 하니까 별 내키지 않네요. 어, 요즘 현대식 수도가, 어떻게 보면 옛날에 앵두나무 우물가에 하듯이 그 생각이 나네요. 돌담으로서, 네, 이렇게 사가지고 물을 바가지로 퍼가지고, 네, 물을 길어다 먹던 그런 우물가 생각이 나서 저는 우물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우물가 정겹지 않습니까?
예, 튤립도 지금 아마 이달 말 정도 되면은 서서히 피기 시작할 겁니다. 어, 지난번에는 그 쌍벚꽃 아래 그리고 저짝 처마 아래까지 어, 수선화를 심지 않고 전부 다 튤립을 심었거든요. 예, 튤립도 아무리 꽃이 좋다 하더라도 좀 오래도록 심다 보니까 조금 식상도 하대요. 그래서 한번, 예, 튤립 구근을 뭐 제때 구하지 못하고 뭐 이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난해부터, 예, 수선화 구근을, 예, 늦게 구입을 해서 심은 거거든요. 뭐 수선화도 그, 뭐 그런 대로 괜찮네요. <laughs> 그죠? 예, 이렇게 해서 물은 다 주었습니다.